정부는 올해 사월하고 유월 달에 고강도 구조조정을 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런데 이번에 나온 내용들을 보면은 고강도 구조조정은 아니고 뭐 점진적인 구조조정밖에 안 되는 것 같던데요.
그 뭐 점진적 그걸 어떻게 표현하시냐, 어떻게 보시냐는 뭐 보시, 그렇게 보실 수도 있다고 보는데요. 의원님 말씀하신 고강도라는 게 혹시 어떤 것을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 지금 이것도 뭐 내년 지금 계속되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히 고통스러운 구조조정을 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저 구조조정은 민간이 알아서 하는 게 낫습니까? 아니면은 정부나 또는 전, 전문 집단이 책임감 있게 주도적으로 하는 게 낫습니까?
원론적으로 보자면 이런 일이 일어나기 전에 민간이 알아서 하는 게 원칙으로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그
민간은 근데 구조조정을 할 수가 없죠.
아니요, 제 말씀을 더 드리자면 그 돈벌이가 되고 안 되고를 사실은 민간이 제일 잘 알고 그렇게 해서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아, 이, 이 업체, 이 업종이 안 되면 안 되는구나 하고 뭐 정, 정리를 합니다.
자기들끼리는.
그것이 구조조정인데 다만 이게 시간을 늦추고 또 잘못된 판단이고 그래가지고 그것이 다른 뭐 동종업체도 하고 그러면은 할 수 없이, 할 수 없이 정부가 뭐 대, 대부분의 경우 정부입니다만 정부나 혹은 채권단이 그 구조조정에 앞장서 나설 수밖에 없고 지금 해운과 조선이 바로 그 경우입니다.
그런데도 지금 처음에는 지금 조선 삼 사한테 컨설팅해서 알아서 해라 하고 넘긴 것이 결국은 정부가 지금 이 피 묻히기 싫다라고 해서 떠넘긴 거 아닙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 안을 가지고 저희가 컨설팅한 걸 가지고 그것대로 하겠다면은 의원님 말씀대로 뭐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결코 그런 게 아닙니다. 그것대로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판단은 결국 그 정부가 하는 것이죠.
결국 삼 사가 지금 했을 때 나왔던 안은 양사체제로 가는 건데 그렇지 않고 삼 사 체제로 가는 것은 욕 좀 덜 먹고 구조조정에 따르는 실업이 발생할 것이고 그리고 그에 따른 반발을 피하고자 지금 이런 식으로 비껴가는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고요. 어디서 이렇게 양사를 해야 된다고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뭐 보고받은 바는 그렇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다만 지금 누차 말씀을 드립니다만은 삼 사가 지금 현재로서는 이제 앞으로도 당분간 저희 안에 의하면은 삼 사가 이름을 걸고 있습니다만은 과거와 같은 그런 삼 사 간의 대응, 대등한 그런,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이건 아마 내년만 돼도 그런 것이 나타날 것이라고 보고요. 그거 외에 그러면 뭐 어떤 다른 좋은 방법이 있느냐. 아마도 지금 당장 뭐 과거에 빅딜식으로 하는 방법이 하나 있을 텐데 그것은 굉장히 많은, 현재 시점에서는 굉장히 많은 부작용도 가져올 수 있다. 그런 고민을 저희가 가지고 이런 것을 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 이것을 뒤로 슬슬슬슬 미루는, 당장 내년에 어떻게 될지가 내년에도 또 저희가 굉장히 노력을 해야 되고 슬슬 미뤄가지고 될 일도 아니고 그렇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거의 대부분의 언론은 폭탄 돌리기다, 다음 정부로 지금 떠넘긴 거다 라고 평가하고 있다는 것은 알고 계십니까?
예, 듣고 있습니다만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에 이걸 그냥 폭탄 돌리게 하려고 그러면 그냥 차라리 저 정부가 조금 대, 저, 저 지원을 해주는 게 낫습니다.
그렇게 지금 아니라고 말씀을 하시지만은 저도 지금 상당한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완전 자본 잠식 상태에 들어간 대우조선해양이 부실의 최대 원인은 지금 해양 플랜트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이 해양 플랜트를 지금 정부는 지금 현재 이 강화 방안에는 점진적 축소라고 나와요. 그러나 아까 지금 저 부총리께서도 지금 대폭 축소가 필요하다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예.
대폭 축소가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은 점진적으로 축소하고 있는 것. 이것이 결국은 지금 이 미흡한 것이고, 그래서 지금 이 자료에도 중국과 일본의 감축의 칠십 퍼센트 정도밖에 머물지 못하고 있다. 앞으로 추가 감축이 훨씬 더 필요하다라고 지금 분명히 지적하고 있잖아요. 바로 그런 부분들을 그렇다면 정부에서 왜 그렇게 빤히 해답을 알고 있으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손을 못 쓰시는 겁니까?
그, 그 해양 플랜트의 점진적 축소라는 표현을 뭐 말씀을 하시면 그럴 수도 있는데요. 지금 현재 해양 플랜트가 건조 중입니다. 심지어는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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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우조선에서도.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하는 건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또 그걸 인도시키고 에, 대금을 받고요. 뭐 그런 것들이 포함이 되는 것이지. 이거 그대로 가만 놔두고 뭐 지금 예를 들면 지금 해, 해양 플랜트를 한 뭐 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뭐 요 정도만 줄여가지고 어떻게 에, 뭐 그런 것은 아니다 하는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대우조선해양 얼마나 더 추가로 투입해야 됩니까?
지금 유동성은 추, 절대 더 투입하지 않습니다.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 공공발주 일단 조선사업, 조선업 쪽에 지금 우선 좀 급하다고 해서 십일조 원의 공공발주를 지금 했는데 사 년간 이백오십 척이더라고요.
예, 관공선들이 한 이백오십 척.
예. 그러니까 일 년에 평균 육십삼 척 정도인데 이게 지금 십오 년도에 삼 사가 지금 이백팔십팔 척을 수주했고 십사 년도에 수주했던 선박이 삼백이십오 척이던데 그런 것들하고 비하면은 육십삼 척이면은 굉장히 소규모입니다.
예.
지금 수주 절벽 상태에서 결국 이거 해봐야 돼.
예, 소규모.
언발에 오줌 누는 꼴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
아, 지금 제가 보는 이백오십 척은 대개 소형선, 지금 중소형 조선사들이고요. 물론 뭐 그 중에 큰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그래서 그건 조금 다른 차원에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삼 사에서 지금 이 경쟁력 강화 방안 정부에서 주도하는 것보다는 삼 사에서 낸 안을 그대로 거의 받아들인 건데 이걸로 지금 충분하다고 보십니까?
아, 그렇지 않습니다. 삼 사에서 낸 안을 그대로 받아들인 것이 아니고요. 지금 뭐 다른 두 사는 그래도 지금까지 자구 노력을 해왔고 앞으로도 뭐 경쟁력이 있는 부분이 있고 그런 측면이 있겠습니다만 결코 이것이 삼 사가 그냥 자발적으로 낸 안을 다 그냥 받아들인 것은 아닙니다.
정부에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이 작업이 정부에서 지금, 어, 걱정하지 않는다라고 지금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지만은, 어, 여기 국회에서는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제발 좀 잘 돼서 대한민국 세금이 또다시 낭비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예, 노력을 하겠습니다.
네, 심재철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김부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